안녕하세요, 시아시아입니다. 최근에는 이제 유튜브와 비메오 같은 영상 플랫폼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요. 그것 말고도 이제 인스타그램이나 뭐 페이스북 이런 여러 가지 다른 포맷들도 있습니다. 이런 포맷 같은 경우에는 다른 영상 플랫폼과 같이 이제 십육 대 구나 뭐 이십일 대 구 뭐 이런 영상 플랫폼이 아니라 가로 세로가 똑같은 일 대일 플랫폼이거나 아니면은 요새 스마트폰을 세로로 사용하기 때문에 세로로 이제 구 대 십육 프레임 같은 경우를 사용하게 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 이제 기존에 이제 카메라로 찍은 십육 대 구의 영상을 reframe하는 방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고요. 이 reframe하는 과정에서 피사체를 따라가면서 어느 정도 reframe을 해주는 auto reframe 기능을 한번 프리미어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용한 파일은 두 가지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인물과 동물을 해서 하나 만들어 보았습니다. 아이들의 영상 같은 경우에는 종종 많이 이제 소셜 플랫폼에도 올리긴 하는데요. 자, 우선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할 것은 이렇게 시퀀스를 만들어 주는 거고요. 시퀀스는, 어, 제가 이제 포케이의 영상을 찍었기 때문에 포케이 폼이 있는 요 레드 쪽을 가서 세팅을 바꿔줘 보겠습니다. 기존에 이렇게 하면 삼팔사공에 이일육공의 사이즈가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렇게 하게 되면은 기존과 똑같이 되고요. 여기서 이일육공으로 일 대일 프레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reframing 이렇게 적어 놓고요. 자, 이렇게 하나가 됐고요. 여기다가 영상을 한번 갖다 넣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 대일 맞춤으로 영상이 됐고요. 이 상태에서는 확대를 해서 보시면은 소리를 잠깐 줄여 볼게요. 네, 이렇게 인물이 뺑뺑 도는 걸 카메라가 따라가긴 하지만 다 못 따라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렇게요. 네, 이거를 auto reframing을 하면서 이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펙트로 가시면요. 비디오 이펙트고요. 어, 한글로는 비디오 효과, 변형이라는 곳에 transform을 가보겠습니다. 그러면은 auto reframing이 있고요. 요거를 이렇게 갖다가 놔주기만 하면 이렇게 분석을 하고 끝나게 됩니다.
네, 간단하죠? 어떻게 되는지 보실까요? 네, 완전히 인물을 따라가기 힘들 때가 많아요. 요 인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인물의 얼굴이랑 손을 기준으로 이제 자동으로 따라가기 때문에 요런 이렇게 얼굴과 손이 나와 있는 경우에는 굉장히 가운데 센터에 맞춰 잘 따라가는 경향이 보이는데요. 지금과 같이 이렇게 갑자기 벗어나거나 이렇게 흐릿한 경우에는 좀 따라가지 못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걸 수동으로 맞춰줄 수도 있습니다. 자, 우선 이렇게 된 경우와 다시 돌아와서 기존의 거 원래대로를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시퀀스를 하나 더 만들어 갖고요. 동일하게 커스텀 세팅을 해서 이일육공, 여기는 어, 뭐라고 쓸까요? 일 대일이라고 한번 쓸게요. 일 대일 잘못 써졌군요. 네, 일 대일의 원본 파일을 놔보겠습니다. 자, 거의 비슷하게 카메라가 따라가기 때문에 그런데요. 중간에 한번 보시면은 네, 이런 영상이나 이쪽의 영상을 보셔도 그렇고 이 인물이 중앙에 와 있죠, 아이가. 하지만 여기는 이제 비껴나간 거를 볼 수 있습니다. 뒤쪽으로 한번 볼까요? 뒤쪽도 보시면요, 이렇게 중앙에서 이제 피사체가 아이가 비껴나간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제 동일한 위치에서도 가운데를 잡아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동으로 오토로 reframing을 해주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다른 샘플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시퀀스에 갖다 놓고요. 그 다음에 효과에 가서 이펙트에 가서 auto reframing을 적용을 시키고요. 그럼 자동으로 분석을 하게 됩니다. 네, 이렇게 센터로 좀 오게 됐죠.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여기서 이제 값을 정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 모션 프리셋이라고 해서 디폴트 값으로 돼 있는데 좀 더 느리게 움직이는 경우, 부드럽게 움직이는 경우에는 슬로우 모션을 선택하시면 되고요. 이런 경우죠. 그리고 빠르게 움직이는 스포츠 경기나 이런 것들, 익사이팅한 그런 경기 등을 이렇게 담았을 때는 이제 fast motion, fast motion으로 바꿔주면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느린 것으로 이제 해버리면은 분석이 돼서 이렇게 동물을 적당하게 따라가게 됩니다. 보셨죠? 간단하죠?
이렇게 각 클립을 하는 경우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는 보통 많이 사용하는 경우에는 이제 전체적인 시퀀스, 전체 시퀀스를 동시에 적용하게 하는 경우가 더 많이 있습니다. 다시 지우고 한번 해볼게요. 자, 다시 보실까요? 자, 여기서 이제 시퀀스를 하나 만들어 갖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reframing, 네, 이렇게 하나를 만들었고, 일반적인 시퀀스를 만든 상태에서 이렇게 놓고 이렇게 두 가지 영상이나 그 이상의 영상 소스를 갖다 놓고요. 자, 여기서 이제 시퀀스를 갖다가 reframe 시퀀스를 갖다 이렇게 놓고 어, 어디 갔을까요? Auto Reframe Sequence라는 요 메뉴를 선택을 해도 되고요. 아니면은 여기 시퀀스에 똑같은 메뉴가 있습니다. Auto Reframe Sequence가 있고요. 동일하게 작동을 하고요. 이렇게 이런 경우에는 창이 하나 뜨고 어떻게 할지를 결정하게 됩니다. 하지만 좀 다른 점은 이렇게 sequence name이 하나 더 정해져 있는데요. 요거는 시퀀스를 기존에 있는 시퀀스를 그대로 놔두고 또 하나를 복제를 해서 만들기 때문에 원본을 그대로 놔두고 복제된 시퀀스를 가지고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비율이 있는데요. 일 대일로 동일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커스텀을 원하면 이렇게 비율을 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슬로우나 fast motion을 추가할 수가 있고요. 자, create를 해볼까요? 네, 분석을 마친 다음에 좀 더 걸리죠? 영상이 여러 개 있으면 더 걸릴 텐데요. 소리를 잠깐 끄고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따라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동일하게 따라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조금 틀린 점은 아까 reframe이라는 제가 원본 영상을 담은 요 십육 대 구의 화면은 그대로 있고 복제가 돼서 하나의 시퀀스가 더 만들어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태까지 프리미어 Auto Reframe에 관한 그런 기능을 새롭게 알아봤고요. 이런 것들이 조금 바꾸고 싶다면은 여기 이제 보시면은 포지션에서 이렇게 키프레임을 좀 조절을 하면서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확대를 해볼까요? 지금은 여기서 여기로 움직이는데 요 타이밍을 바꾸거나 이렇게 여러 개 타이밍을 같이 바꾸거나 하는 식으로 해서 세부적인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도비 프리미어 프로의 새로운 기능이 Auto Reframe 기능을 한번 알아봤는데요. 최근에 이제 영상도 십육 대 구의 가로가 넓은 그런 플랫폼이 아니라 다양한 플랫폼, 다양한 영상 비율들이 사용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는 한 번쯤 알아보시면은, 알아두시면은 훨씬 더 편하게 작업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태까지 시아 영상공작소의 시아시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